안녕하세요. 리웨이 회사와 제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건강보호식품 전문회사입니다. 여기에 보이는 빨간 캡슐, 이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열두 가지 영양성분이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 live stem cell, 살아있는 줄기세포가 여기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믿기 어려운 사실입니다. 보통 줄기세포는 냉동 보관하여 주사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말이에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리웨이 회사의 임원진들이고 이분이 회장님이십니다. 리웨이는 싱가포르 본사고요. 리웨이는 라이트 웨이, 위측만, 올바른 길 정도란 뜻입니다. 이분은 림분홍 성공한 화교 백 명 중에 열두 번째로 성공하신 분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작년에 이 제품 하나로 매출이 사조 팔천육백억이라는 매출이 일어났다는 거죠. 이 회사는 지구 남반부의 가장 큰 건강보조식품 전문 공장을 갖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 있고요. 리웨이 정도란 뜻입니다. 이천삼 년에서 이천팔 년까지 오 년간 줄기세포 제품을 연구 개발해서 이천팔 년도에 제품이 나오면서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이 제품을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유통을 시켰습니다. 지금 십일 년 동안 마케팅이 변함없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원서버로. 이천구 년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대만, 태국, 미얀마, 필리핀, 일본, 홍콩에 지사를 오픈했습니다. 아홉 개 나라를 지사를 오픈했습니다. 보통 미얀마, 필리핀 같은 경우는 건강식품 먹기 어려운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나라에서도 이 제품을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공장은 뉴질랜드에 있고요. 뉴질랜드산 사슴, 태반 줄기세포로 제품을 만든 것입니다. 사슴은 인간으로 생체적 각도가 가장 높다고 합니다. 구십 퍼센트가 같답니다. 독성이 없는 동물이고요. 피도 먹는 동물이죠. 이에 사슴 태반 줄기세포 제품 한 개가 있고요. 오십만 원 환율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육십 캡슐이 들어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일반적인 사람이 먹고요. 몸이 더 안 좋으신 분은 더 많이 먹기도 합니다. 작년 이천십팔 년 매출이 사조가 넘었다는 거죠. 이천팔 년도에 처음 나온 제품의 모습입니다. 여섯 가지 영양성분이 들어있어 일 년의 연구개발만 약 천억 원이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지금 십일 년간 여섯 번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육 세대 제품이 나왔습니다.
여기 이천십오 년도에 나온 이 제품에 비해서 이천십팔 년 육 세대 제품은 흡수력을 열 배나 높였고요. 줄기세포도 오십 밀리그램, 여기는 백 밀리그램 두 배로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그런데 가격은 오십만 원, 지금도 오십만 원 똑같습니다. 이천팔 년에도 오십만 원, 지금도 오십만 원 똑같습니다. 줄기세포는 마-, 전능 만능 세포랍니다. 이상이 있거나 부족한 세포를 재생 복구 시켜준다는 거죠. 재생 복구 줄기세포가 하는 일이랍니다. 정자하고 난자하고 만나면 맨 처음 생기는 게 줄기세포입니다. 이 줄기세포가 여러 과정을 거쳐 간도 만들어주고 폐도 만들어주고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이가 스물네 살이 넘어가면 줄기세포가 자꾸 빠져나가서 병들고 노화가 일어나서 죽는 것입니다. 근데 이 줄기세포를 다시 먹으면 옛날에 처음 원시세포, 줄기세포가 역할을 합니다. 뇌로 가면 뇌세포를 재생복구시키고 간으로 가면 간세포를, 모든 세포를 재생복구를 시키는 게 줄기세포입니다. 이 동영상은 이 회사에서 만든 동영상 자료입니다. 여기 빨간 캡슐, 이걸 드셨을 때 어떤 작용이 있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세포, 치료, 치료란 말씀 큰일 나죠. 건강식품입니다. 이 제품을 드시면 위를 통과하게 되어 있어요. 위산은 강산이라서 보통 쇠도 녹이는데 이 제품은 위산에 견디기에 설계가 되어 있답니다. 위에 통과돼서 바로 소장으로 내려가서 소장에 흡수되게 되어 있습니다. 융털이 있어 융털 속으로 흡수가 됩니다. 줄기세포가 융모에 흡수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융털에 흡수되어 첫 번째 하는 일이 이 세포막입니다. 세포막이 비정상적인 사람의 세포막을 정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세포, 죽은 세포를 바깥으로 배출시켜주는 역할도 줄기세포가 하는 것이죠. 이렇게 오래된 세포들을 바깥으로 배출시켜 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줄기세포는 이 젖당을 통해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뇌가 안 좋은 뇌로도 가고, 간이 안 좋은 간으로도 가고, 폐가 안 좋은 폐로도 가고, 우리 몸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줄기세포가 안 가는 곳이 없습니다. 여기 있는 이게 암세포라 합니다. 암세포들. 우리 하루에 사람은 오천 개 정도의 암세포가 생긴다고 합니다.
이걸 드시면 이 줄기세포가 이게 생기는 거예요. 안 좋은 부위, 안 좋은 부위에 딱 붙어요. 줄기세포가 붙어서 첫 번째 복제가 이루어집니다. Stem cell duplication. 한 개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여덟 개가 되고 계속 복제가 이루어지겠지요. 그래서 안 좋은 부위, 간이면 간, 폐면 폐, 안 좋은 부위에 줄기세포가 붙어서 계속 복제가 일어나서 그 부분을 감싸는 겁니다. 감싸서 점점 많아지면서 계속 감싸죠. 감싸서 거기 있는 세포를 세포 재생, cell regeneration 시켜주고 cell repair, 세포를 복구시켜주는 것이죠. 굉장히 많아졌지요, 줄기세포가. 우리 장기들이 이렇게 썩어 있고 문제가 있는 장, 우리 장기들이 이렇게 썩어 있고 문제가 있는 장기들을 재생 복구를 시켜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재생 복구를 시켜줍니다. 깨끗해졌죠? 속이 깨끗해지니까 겉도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노인네가 주름 많은 노인이 점점 주름도 펴지고 젊어진다는 거죠. 역노화 현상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젊어진다는 거죠. 이 제품은 오 세대, 오 세대 제품 나왔을 때 회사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정말 좋겠지요. 참고로 이 회사는 싱가포르 본사고요. 싱가포르 본사에서 만드는 제작한 동영상입니다. 싱가포르 나라는 불법 광고, 과대 광고, 거짓 광고 이런 광고들에 대하는 그 나라의 영업 행위를 할 수 없겠지요. 병이 오는 이유는 세포가 문제가 있어서 오는 거죠. 세포는 세포를 재생 복구할 수 있는 것은 줄기세포입니다. 이 책자는 이 회사 제품을 구매하시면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는 책자입니다. 여기에 내용을 보면 줄기세포는 수술을 대신할 수 있답니다. 또 줄기세포는 장기 이식과 같은 효과가 있는데요. 놀라운 것은 동물의 줄기세포도 똑같은 효과가 있답니다. 먹는 줄기세포도 주사와 같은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이 캡슐 안에 들어가 있는 열두 가지 영양성분입니다. 약재죠. 여기 사슴태반 줄기세포부터 말고도 열한 가지 영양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열한 가지 영양성분은 다 강력한 항산화, 항염, 항암, 디톡스 작용을 하는 것들입니다. 특히 여기는 사과 같은 경우는 폴리페놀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
치매 예방이 좋다고 하죠. 사과 백냥이 들어가 있습니다. 토마토 같은 경우는 강황산화제죠. 여기는 토마토개가, 토마토가 오십 개가 캡슐 안에 농축으로 돼 있는 것입니다. 여기 하얀 딸기는 일본에서 자라는 것인데 강력한 항암제입니다. 병이 오면 병을 열어주는 열쇠 역할을 하는 것이 이 하얀 딸기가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비싸죠. 한 알에 만 원, 만 오천 원 한답니다. 후코이단은 강력한 항암제입니다. 덴드로곰은 난초성 식물인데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아요. 해양 콜라겐 펩타이드, 펩타이드는 세포의 먹이가 되는 거죠. 달맞이꽃 오일, 감마리놀렌산, 스쿠알렌, 아보카도 오일, 구루질 오일, 알로에베라 열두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데 캡슐 안에 총 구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영양건강식품 같은 경우는 백 밀리그램, 이백 밀리그램 많이 들어가면 오백 밀리그램 들어있는데 여기에는 한 캡슐에 고농축으로 많은 양을 넣은 구백오십 밀리그램을 넣었다는 거죠. 구체적인 설명입니다. 이 제품의 놀라운 캡슐화 공법입니다. 과연 이 캡슐 안에 살아있는 줄기세포가 있는지 의문이 많이 들 것입니다. 과연 한번 보겠습니다. 살아있는 줄기세포가 있는지. 첫 번째는 동결건조 공법입니다. 살아있는 사슴태반 줄기세포를 삼 년, 사 년 동안 유지 보존, 활성화시키는 공법입니다. 살아있는 채로 계속 보존을 시켜놨다가 그걸 캡슐 안에 집어넣으면 열두 가지를 집어넣으면 공간이 있습니다. 공기에 의해서 세-, 줄기세포를 죽이고 여러 약재를 산화시키고 불패시키는데 그걸 막기 위해 질소를 꽉 채우는 것입니다. 질소를 충전 꽉 채워서 줄기세포를 살아있는 상태로 보존시키고 약재를 산화되거나 부패되는 걸 막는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 안에 캡슐 안에 들어있는 살아있는 줄기세포가 있다는 것입니다. 위에서 녹는 게 아니라 소장에서 흡수되게 만들었어요. 유화 기술이란 것은 흡수, 안전, 흡수되도록 만들었다는 것이죠. 좋은 제품 만들어도 흡수가 안 되면 별 의미가 없겠지요. 그리고 이 캡슐을 잘라보면 안에 액체로 되어 있습니다. 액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흡수가 훨씬 빠른 겁니다. 흡수 모든 것을 신뢰할 수 있는 안정성 인증입니다. 누군가가 인정을 안 해주면 아무리 좋은 제품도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없겠지요? 여기는 뉴질랜드의 식약청에서 안정성 인증 받았어요. 뉴질랜드는 세계 최고의 청정지역입니다. 광우병이 없고 광노병이 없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싱가폴 종합병원에서 안정성 인증 받았고요. 이슬람 국제 할랄 인증도 받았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삼월 달에는 일본의 후생성에 통과됐습니다. 파는 제품이 아니라 팔리는 기적의 제품입니다. 과연 팔리는 제품 찾아보기 어려울 겁니다. 이 제품은 가족이 먹으면 가족이 다 좋아지는 효과를 보는 그런 놀라운 가족의 제품입니다. 아무거나 아무 제품이나 기적이란 말 쓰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기적이란 말 써도 과언이 아닙니다. 손색이 없는 그런 제품인 거죠. 신체 조달 기능, 신진대사, 면역체계, 혈액질 유지, 피로회복, 혈액순환, 관절기능, 심장, 혈관, 호르몬, 심장기능, 수면, 질, 활력 유지, 소화기능, 콜레스테롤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 할머니는 우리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많이 드신 분이 사 개월, 오 개월 드셨거든요. 그런데도 많은 효과를 봤어요. 피부라든지 실주름이 없어진 그런 사례는 굉장히 많고 얼굴 형태도 많이 변해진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칠 개월 먹었는데 얼굴이 많이 변했죠? 아까 동영상이 완전히 거짓말은 아니죠? 이 정도면 더 드시면 더 좋아지겠지요? 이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죠. 이런 사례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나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가보면 너무 많은 자료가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각자들 확인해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은 오십육 살밖에 안 됐어요. 근데 당뇨에 알코올 중독에 몸을 완전히 망가뜨려 놨습니다. 뇌에 점점점 먹어서 오늘날 이 모습입니다. 뇌의 사업을 열심히 하시나 봐요. 이분은 기름에 데어가지고 이런 상태에 있죠. 한번 기름에 데어서 손상된 세포가 재생복구 안 되겠죠? 리웨이 제품이 재생복구를 한다는 증거죠. 이분은 이십육 년간 당뇨입니다. 이십육 년간 당뇨로 우측 눈은 실명을 했고요. 백반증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 완전 정상됐습니다. 이 사람은 리웨이의 사업을 엄청 열심히 해서 한 달에 수십억을 번다고 합니다. 팔십사 세 먹은 할머니예요. 양쪽 발이 괴사가 일어났죠? 이런데도 불구하고 정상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피부병입니다. 이 회사 제품을 먹고 체험 사례는 하도 많아서 우리가 일을 하면 입이 아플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 먹었을 때 명현 반응이 꼭 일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명현 반응이 있는데 명현 반응을 꼭 설명해 주셔야 돼요. 특히 이 제품을 먹고서 졸립거나 나른한 이런 상태가 굉장히 많습니다. 졸립다는 것은 세포가 재생복구 활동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줄기세포가 재생복구하고 있으니까 졸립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얼굴에 뭐 여드름이라든지 뽀드락지 나는 경우도 있고 퉁퉁 붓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호전 반응이 나오는데 호전 반응에 대해서 나올 수 있다, 발생할 수 있다는 걸 꼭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드시면 과거에 어디 아팠던 부위, 만약에 머리를 다쳤다, 다리를 다쳤다, 어디가 다쳤던 부위에 꼭 호전 반응이 오더랍니다. 그래서 호전 반응에 대한 설명을 꼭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